자, 포스코DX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 대표 돌아왔고요. 자, 포스코DX 오늘 맥점만 정확하게 짚어볼 건데, 자, 우리 가족분들, 우리 에너지 가족분들, 제가 이 맥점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리면서 요새 굉장히 주가가 많이 힘들었지만 우리 딱딱 에너지 가족분들 덕분에 힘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어떤 힘을 받고 있냐? 우리 가족분들이 그동안에 제가 이 자리에서 6만원대, 주가가 6만원대 있을 때 제가 뭐라 했습니까? 10월 달에 그리고 9월 달에 조정장세 나올 거다. 이 조정장세가 10월 내내 이어질 거니까 지금 섣부르게 매수하지 말고 45,400원, 주봉으로 봤을 때 45,400원짜리까지 downside 열려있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그죠? 자, 그 영상이 고스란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9월 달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그죠? 9월 25일에도 보시면 45,400원짜리까지 downside 열린다 말씀을 드렸어요. 주봉으로 보시면 그때가 언제냐면 이 세 번째요. 고점 찍고 나서 하나, 둘, 세 번째. 물론 그때는 음봉이었지만 다시 양봉으로 끌어올리면서 이 자리 만들어줬는데 그 자리 이후로 45,400원짜리까지 정확하게 밀려줬고요. 여기서 양봉을 띄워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주식 에너지만 이거를 정확하게 예측해내면서 다른 유튜버들 열의 아홉은 10만원 간다, 20만원 간다 이런 얘기할 때 섣부르게 매수하지 마라. 정확하게 잡아들으면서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이 요새 주식에너지가 포스코DX의 대표 채널이다, 상징적인 채널이다, 이렇게 언급까지 해주시면서 저도 굉장히 기쁜 어떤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분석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릴 건데 오늘 영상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맥점을 딱딱 따라오시기 바라겠고, 오늘 중요한 쟁점은 일단 파업을 면했습니다. 이 파업을 면한 내용과 그리고 공매도가 지금 금지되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11월이 다가오고 있죠. 11월 달에 지금 포스코DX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모멘텀들, 재료들이 있습니다. 이 재료들에 대해 제가 풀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11월과 12월 초에 특히나 11월 중순부터 우리가 원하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 제가 설명드렸는데 그 상승 도대체 얼마만큼 올라갈 거고 어떤 식으로 올라갈 건지, 오늘은 왜 눌림목이 나왔는지 맥점들을 잡아드릴 테니까 영상을 집중해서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랄고요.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딱딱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포스코DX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 전부 다 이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안전하게 꾸준하게 매일같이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오늘 오전부터 지금 미국 증시 다 분석을 도와드리고, 그죠?
오전에 7시 58분에 파업 지금 아직까지 16시간째 협상 중에 있다 말씀을 드렸고, 거기다가 또 이제 미증시 분석, 전날에 미증시 분석 도와드렸고, 미증시가 폭등이 나왔죠. 상승이 나왔지만 지금 우리나라 증시는 그렇게까지 이 증시의 흐름을 이어가기는 좀 힘들 수 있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 내용이 뭐였습니다. 오전 9시에 제가 정강 후 약에 장 초반엔 세고 점차 점차 주가가 밀리는 형태의 어떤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오전 9시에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지금 선물지수가 미국의 S&P 500 지수, 나스닥 선물지수가 밀리고 있다. 그러면서 정강 후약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포스코가 장 초반에 2%까지 올라가다가 장 막판에 살짝 밀렸죠. 자, 이렇게 시장 전체의 어떤 흐름들 미리미리 예측할 수 있도록, 이런 흐름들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전부 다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신 분들께는 제가 포스코DX 관련된 대응뿐만 아니라 이런 추천주까지 드리고 있는데, 추천주는 제가 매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시장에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로 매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10배, 10배고 나올 수 있는 땡땡땡땡땡, 이 종목은 우리가 1년 이상 들고 가면서 10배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딱 한 종목만 알려드리고 있다. 그래서 텔레그램방 입장하신 분들은 벌써 이런 종목들을 받아서 대응을 받고 계시고, 지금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700명 가까이 되는데 계속해서 입장 요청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700명 가까이 입장이 계시고 우리 가족분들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다. 자, 그래서 추천주를 간단하게 보시면 제가 10월 25일 날 드렸던 추천주가 있습니다. 자, 10월 25일 날, 자, 어떤 종목 드렸냐? 애경산업이라는 종목을 드렸어요. 자, 이 종목 지금 단기 스윙으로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애경산업 보시면 오늘 하락장 속에서도 급등이 나왔죠. 물론 엄청나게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하락장 속에서도 양봉으로 이 자리를 뚫어주고 있다. 흐름 자체가 아직 살아있죠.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말씀드린다고 해서 추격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된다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 따라 들어오시면 안 된다. 제가 어차피 매주 한 종목에서 두 종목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따라 들어갈 필요 없다는 거예요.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이런 종목들을 제가 또 알려드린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우리 에너지 추천주 애경산업 4.83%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텔레그램방에 우리 가족분들 전부 다 무료로 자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어떻게 입장하냐면 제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먼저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제 번호 010-7281-4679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시고, 그 다음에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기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저한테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답장을 보내드려요. 주식에너지 텔레그램 소통방 초대 링크입니다 해서 초대 링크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 링크 클릭 이후에 입장 요청까지 하시면 24시간 이내로 입장이 됩니다. 이렇게 문자 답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된다. 그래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7281-4679번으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로 보내시면 한 분 한 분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린 입장 링크를 클릭하셔서 입장 요청을 하시면 저한테 입장 요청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이름 또는 닉네임으로 들어오는데 제가 문자를 통해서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청이 들어오면 바로바로 제가 채널에 추가를 도와드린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자, 포스코DX 본격적으로 보실 건데, 자, 그 전에 공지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사를 갑니다. 이사. 자, 이사를 가서 내일 하루 동안만 집 이사 때문에 영상을 좀 못 올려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전 브리핑은 좀 올려드릴 건데 그 이후로는 좀 영상을 못 올릴 것 같다. 그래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 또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을 계속 기다리시고 또 이제 매일같이 시청하시는 가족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공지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사 잘 마치고 나서 앞으로도 좀 더 좋은 기운을 가지고, 그죠? 새로운 집으로 가는 만큼 새 기운을 받아서 우리 가족분들과 좀 더 디테일한 분석들, 소통방 대응과 영상 대응 지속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만 좀 양해 부탁드리겠고, 요새 제가 이런 댓글들을 좀 읽어드리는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댓글들 보면서 굉장히 힘이 납니다. 주린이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시고 수익도 챙겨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트 뿅뿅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저도 이런 댓글들 굉장히 감사하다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요새 포스코DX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에 댓글들을 굉장히 많이 달고 있습니다. 상승장보다 더 인기가 많아졌어요. 조정장에서 이렇게 인기 많은 유튜버는 누구밖에 없다? 주식에너지밖에 없다. 왜냐? 이 조정장과 하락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를 예측한다는 거는 진짜 내공이 필요하고 실력이 필요해요. 근데 상승장에서 다 올라간다고 막 얘기하는 그 구간에서 나도 올라간다, 나도 올라간다 해가지고 맞췄던 사람들, 이때는 잠시 인기가 많았겠죠. 하지만 조정장에서는 다 실력이 뽀록이 난다. 그죠? 실력이 다 검증이 된다. 그 검증 끝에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이 찾아온 방송이 어디다? 바로 우리 주식에너지 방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력들이 이 채널을 들여다볼 텐데 이 또한 걱정이네요. 우리의 전략을 그들이 알게 되면. 그죠? 주식에너지만의 시나리오가 있는데 주식에너지 시나리오 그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너무나 큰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죠? 그렇게까지 걱정할 정도의 뭐 주식에너지가 뭐 조회수가 몇십만에 나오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걱정을 너무 하실 필요는 없고, 저는 이 세력들의 심리까지 이용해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전략이 바뀌진 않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딱딱 잘 맞추시네요. 딱딱 최고 잘 맞추심. 딱딱. 이런 댓글이 왜 달릴까요? 이분들이 뭐 하루 이틀 제 방송을 보고 이런 댓글을 달 수 있을까요? 저는 뭐 댓글을 뭐 강요하는 것도 아니에요. 어떻게 달아달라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그대로 댓글을 남기시면 돼요. 며칠 동안 또는 몇 달 동안 지켜보니까 정말 이 분석들이 들어맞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유일하게 4만원대 말하시는 분 기억합니다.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9월 달에 막 주가 많이 올라갈 때 뭐 6만원, 10만원, 20만원, 30만원 얘기할 때 제가 5, 6만원대에서 매수하면 안 된다. 5만 5천원, 6만원대 매수 금지. 그죠?
4만원대까지 밀릴 수 있다. 45,400원이 하단 사이드고 4만원 후반대부터 우리가 매수하는 걸 권장드린다. 유일하게 말씀드렸어요. 그걸 기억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 적어 놓으신 거예요. 유일하게 4만원대 말하시는 분 기억합니다. 포스코DX의 상징적인 채널 주식에너지 화이팅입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뭐 제 자랑하려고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만큼 신뢰를 드리는 분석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따라오셔도 괜찮다라는 거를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가의 흐름을 어떻게 봐야 되냐? 지금 기술적으로 본다면 오히려 이런 눌림자리 굉장히 반갑습니다. 그죠? 반가워요. 왜 반갑냐? 자, 이 눌림목 자리 이후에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급격하게 이런 반등을 만들어내면 이 조정도 급격하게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또 패닉이 올 거잖아요. 이런 자리보다는 뭐다? 한 번씩 눌리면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베스트하다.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쌍바닥이죠. 바닥 찍고 바닥 찍고. 자, 이 쌍바닥은 모양에 따라 달라져요. 이 W자 패턴이 있고요. 완벽한 쌍바닥의 패턴. 그리고 외바닥에 있어요. 바닥 찍고 바닥을 높이면서 찍는 외바닥의 패턴. 그리고 바닥 찍고 바닥을 더 깊게 찍어버리는 요 패턴이 있어요. 자, 이 패턴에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기서 가장 좋은 패턴이 뭡니까, 여러분들? 좋은 패턴. 요거예요, 요거. 그죠? 바닥을 찍고 나서 좀 더 높은 자리에서 바닥 형성하고 올려주는 패턴. 이거는 강한 상승을 좀 예고할 수 있는 패턴이에요. 이제 여기가 진짜 바닥이야. 이렇게 얘기해주는. 그죠? 자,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좋은 거. 요 패턴. 자, 요 패턴은 완전히 정석적인 W자 패턴인데, 자, 이런 경우에도 바닥을 찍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좀 애매한 게 요 패턴인데, 바닥 찍고 좀 더 저점을 깨버리면서 가는 건데, 자, 이거는 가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결국에는 외바닥을 또 만들어줘야 돼요. 그죠? 높은 바닥을 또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헤드앤숄더를 거꾸로 하는 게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헤드앤숄더가 뭐예요, 여러분들? 어깨, 머리, 어깨잖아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닥 찍고 깊게 파고 바닥 찍고 요런 패턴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근데 포스코DX는 가장 베스트하게 흘러가려면 지금 자리 제가 뭐라 했어요? 이 저점 자리, 이 저점 얼마였죠, 여러분들? 41,650원. 요 자리만 이탈하지 않고 밀리더라도 저점 높여주면서 땅땅. 그러면은 아, 너무 예뻐요. 그죠? 너무 베스트하다. 이렇게 흘러가길 전 바라고 있어요. 눌림목 자리 와라. 매수 자리죠? 그죠? 매수 자리라는 거예요. 41,650원 이탈하지 않고 딱 눌려주고 눌려주고 양봉 딱 띄운다. 띄우자마자 매수. 바로 이제 21선 뚫어주면서 추세를 바꿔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다. 그래서 여기서 눌림목 자리 나와도 겁내지 말라는 거예요. 내일 몇 요일이죠, 여러분들? 수요일. 내일 제가 이사 때문에 대응을 못하지만 음봉 나온다고? 아, 이거 대표님이 또 이사하러 갔는데 또 떨어지네. 이 사람 뭐야? 대표님 이거 어떡해요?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걱정할 필요 없다.
이해되죠, 여러분들? 눌림목 자리 나오면 thank you라고, thank you. 눌려주고 그 다음에 양봉 띄워주면은 바로 추세 바꿔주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여러분들? 기술적으로 보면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주봉으로 본다면은 지금 45,400원, 그죠? 45,400원 위에서 지금 놀아주고 있는 거예요. 나쁘지 않습니다. 45,400원, 50,000원 사이, 이 사이 매수하라 했죠, 제가. 쓸어 담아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냐? 입이 닳도록 그냥 이거 9월 달부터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9월 달. 9월 달부터 입이 닳도록 9월 달 영상 올려서 보시면 제가 직접 다 보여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그죠? 주봉 차트예요, 주봉 차트. 제가 45,400원에서 51,800원 사이에서 이 자리 매수해라. 화살표까지 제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이거 지금 제가 지금 그린 겁니까? 여러분들? 지금 그린 게 아니에요. 영상을 이렇게 움직여서 보시면, 그죠? 보이시죠, 여러분들? 영상을 넘겨서 보시면 제가 지금 그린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죠? 45,400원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본다면 우리가 요런 자리가 좀 매수 자리가 될 것이다. 쌍바닥을 좀 찍고 외바닥을 만들어주면서 다시 이렇게 좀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우리가 증시에서 좀 볼 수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 어떤 걸 볼 수 있냐. 먼저 파업에 대한 이슈가 컸어요. 자, 이슈는 글로벌 파업이 있었고 국내 파업이 있었습니다. 자, 국내 파업은 포스코죠. 포스코 그룹사 파업. 자, 이거는 해결이 됐죠. 어떻게 해결됐어요? 뉴스를 보시면 노사 파업 피했다. 그죠? 어느 정도 잠정 합의를 끝냈다. 16시간 동안 협의를 해가지고, 그죠? 어제 저녁부터 오늘 아침까지 협의를 했어요. 오늘 아침까지. 어제 오후부터 16시간 협의 끝에 잠정 합의에 도달해서 파업은 일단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죠? 해결됐고, 자, 글로벌 파업 어떻게 됐을까요? 자, 이제 GM 빼고는 다 합의가 끝났어요. 미국의 자동차 노조 스텔란티스와도 합의했다. 그리고 포드랑도 합의했다. 미국의 지금 3대 테슬라를 제외하고 GM, 포드, 스텔란티스 얘네가 전부 다 파업을 했는데 GM 빼고는 합의를 다 했어요. 그러면 GM도 지금 합의 단계에 있습니다. 그죠? 합의 협의 단계에 있어요. 조만간에 합의가 될 것이다. 아, 제가 하나 놓쳤네요. 합의 끝났네요. 자, GM도 합의 끝났어요. 그러면 이것도 해결됐죠. 그죠? 15시간 전에 GM도 노사 협상한 잠정 합의했다. 자, 파업 이슈는 다 끝났어요. 글로벌 파업 이슈도 끝났고, 자, 이거는 글로벌 파업 왜 전기차 기업인데 자동차 기업인데 왜 영향도가 있냐. 자, 이 GM 같은 경우는 여기에 캐나다 퀘벡 공장이 있어요. GM 1공장, 2공장. 공장 이름이 뭐죠, 여러분들? 얼티엄캠 1공장, 2공장. 자, 여기에 누가 들어가요? 우리 가족분들. 포스코 공부 많이 하신 분들. 누가 들어갑니까? 포스코 퓨처엠이 들어가죠. 무슨 공장이에요? 양극재 소재 공장. 양극, 음극 소재 공장. 그죠? 여기에 또 누가 들어가요? 포스코 DX가 들어가요. 왜 들어갑니까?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1공장은 이미 완공.
완공은 뭐야, 이제 가동시킬 수 있는 공장. 이 공장은 뭐예요? 준공 준비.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GM에 지금 포스코 DX와 포스코 퓨처엠이 들어가기 때문에 영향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파업하면 영향도가 있어요? 없어요? 무조건 있죠. 그리고 글로벌 파업이 이 자동차 기업들, 미국의 3대 기업인데 지금 미국에 진출해 있는 기업들이 어디예요? 포스코, 에코프로, 또 뭐예요? LG 에너지 솔루션, 삼성 SDI, SK온이에요. 얘네들 하나같이 뭐예요? 2차전지 기업들이죠? 그죠? 2차전지 기업들이 이 공장 가동하는 데 있어서 포스코DX가 영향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 스마트 팩토리 사업에 대해서 확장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사업의 가능성이 열려 있는데 지금 미국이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 얘네들도 흔들리고, 그죠? 실적이 흔들릴 수밖에 없고, 거기에 따라서 공장을 만약에 축소하거나 기존에 짓기로 했던, 더 확장시키기로 했던 이런 공장을 축소 범위로 계획하게 되면 포스코DX도 영향이 있다. 그래서 이 파업 이슈가 끝난 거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이다. 좋다. Good. 굉장히 좋다라는 거. 그래서 이슈는 다 해결이 됐어요. 어느 정도. 지금 남아있는 게 뭐죠, 여러분들? 파업 끝났고 뭐가 남아있죠? 전쟁 리스크예요. 전쟁 리스크. 그죠? 지정학적 리스크라고 하죠. 지금 아직까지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마스에 대해서 휴전을 한다? 휴전 불가라는 얘기를 이스라엘과 미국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마스를 아예 그냥 뿌리 뽑겠다. 이미 공격을 시작했어요. 뿌리 뽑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더 진행이 될 수 있다. 다만 중동으로 이게 확대되는, 중동 전쟁으로 확대되는 이런 우려감이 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는 거예요. 지금 남아있는 거는 요거 한 가지. 그리고 한 가지 더 본다면 지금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실적이 애매하다라는 거. 요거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리스크라고 볼 수 있는 것들. 지금 파업은 엔드, 끝났다. 그래서 포스코DX가 11월 달에 지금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었죠, 여러분들? 11월 15일 날 포스코DX 뭐예요? MSCI 발표. 이거는 제가 귀에 그냥 못이 박히도록 말씀드렸습니다. MSCI 편입. 그죠? 그래서 이거 지금 터지기 전에 악재 리스크 두 가지 해결됐어요. 완전 비슷하죠? 제 방송 꾸준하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이거 리스크 계속 언급드렸죠. 이 리스크 중에 하나하나 해결이 될 것이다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오래 가지 않을 거다. 10월 말 가까워질수록 다 해결될 거고 11월에 중순이 가까워질수록 악재가 없는 채로, 이런 리스크 없는 채로 이 모멘텀에 대해서 받으면서 주가 올라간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무슨 차트쟁이도 아니고 저는 차트쟁이로 국한되지 않아요. 주식쟁이에요. 주식쟁이. 자, 주식쟁이는 뭐예요? 차트, 수급, 그리고 재료, 시장, 증시 리스크.
다 분석할 줄 알아야 돼요. 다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까? 안 흘러가고 있습니까? 그대로 흘러가고 있으면 제 영상의 댓글에다가 딱딱 완전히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흘러갑니다. 저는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강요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보셨다면 그렇게 남기라는 거예요. 제가 이미 이전에 메모장에다 적어놓고 세 가지 리스크만 해결되면은 얘 올라간다. 그죠? 어차피 11월 중순에 올라갈 건데 11월 중순에 맞춰서 세 가지 리스크 해결될 거다 안 될 거다. 뭐라 했어요? 해결될 거다. 물론 그나마 걸리는 게 이 전쟁 리스크가 좀 장기화될까봐 걱정이지만 확대만 안 되면 11월 중순쯤에서는 이 악재 리스크가 시장에 적용되는 그런 효과는 미비할 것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우리가 이 그림을 제가 수도 없이 보여드렸죠. 그죠? 이 그림, 이 표 9월달 초부터 9월 중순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10월달에 조정 구간 올 거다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대로 나왔죠. 10월 이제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조정 구간 힘든 한 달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11월 달에 우리가 웃을 수 있는 그 시기가 올 것이다. 이 조정이 제가 뭐랬어요? 조정 상승 반복 구간이라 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11월 초에는 조정 장세가 좀 올 수 있어요. 이렇게 초에는. 근데 11월 중순으로 가까울수록 로켓 발사한다. 올라간다. 우리가 원하는 어떤 흐름이 나와줄 것이다. 언제까지? 12월 초까지 반복이 될 것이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리고 1, 2월에는 조정 구간이 다시 한번 좀 나와줄 건데 10월 달과 좀 비슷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길진 않을 거다. 2월 중순이 돼서는 바로 상승 구간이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올라가는 이유는 뭘까요? 코스피 200 지수 편입이 되기 때문에. 이해가 되죠? 편입이 되기 때문에 3월 초까지는 상승 구간이 좀 나와줄 것이다. 그리고 3월에 이제 200 지수 편입되게 되면 이런 우려감들, 그죠? 그리고 모든 재료가 다 종료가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하락 구간이 좀 나올 것이다. 왜냐? 자, 포스코DX가 아무리 기업적인 모멘텀이 강하고 기업의 valuation이 높더라도 지금 포스코DX는 기업의 valuation 때문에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그죠? 물론 그것도 영향도가 있지만 기업의 valuation 때문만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이전 상장과 지수 편입 이슈가 같이 작용되면서 사실상 얘네가 커요. 그죠? 얘네가 주축이에요. 이 재료의 주축. 그래서 이것 때문에 올라갔으면 아무리 기업이 좋고 실적을 잘 내고 valuation이 좋아도 한 번은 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때랑 요때랑 뭐다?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가격에서 매도할 수는 있을 거다. 근데 너무나 큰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 적당선에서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시기가 올 거고 그 매도할 수 있는 시기는 11월, 12월, 2월, 3월 그 시점에 어디까지 올라간다? 64,800원짜리는 돌파할 것이다. 전고점 자리는 넘어선다라는 거예요. 충분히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들? 이 맥점을 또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이 맥점을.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맥점을 딱딱 잡아드렸는데 우리 가족분들 이해가 잘 되셨다면 댓글에다가 딱딱 이해가 잘 됐음 이렇게 댓글에 남겨주시고, 제가 내일 말씀드렸지만 이사를 좀 갑니다. 우리 가족분들 덕분에 저도 좀 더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됐고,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가 굉장히 저에게는 힘이 됐어요. 힘이 됐고, 저도 이제 주식하는 사람으로서, 전업 투자하는 사람으로서 이 주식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았는데, 우리가 주식에너지 방송을 또 하면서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이 스트레스도 많이 풀렸고, 오히려 이런 스트레스가 풀리다 보니까 제 투자도, 제 전업 투자도 잘 되더라고요. 잘 돼가지고 또 우리 가족분들 덕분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사 잘 마치고 또 좋은 기운 받아서 또 우리 가족분들과 또 모레부터 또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을 꼭 집중해서 매일같이 좀 봐주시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무료 텔레그램방 포스코DX 주주분들 전부 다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하셔서 안전하게 대응을 좀 받으시기 바라겠고, 추천주까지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시면 10배, 10배가 나올 수 있는 땡땡땡땡땡과 그리고 추천주까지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번호 010-7281-4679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시고 영상의 댓글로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4자리 숫자만 댓글로 작성하시면 제가 전부 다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저한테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신 분들께 제가 주식에너지 텔레그램 소통방 초대 링크입니다. 답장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이 초대 링크 보이시죠? 제가 뒤에는 모자이크 처리해놨는데 초대 링크 누르시고 입장 요청하시면 24시간 이내로 제가 이거를 확인해서 입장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번호 010-7281-4679번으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댓글까지 딱딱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